여러분, 택배 얼마나 오래 방치해보셨어요?
와, 미쳤나봐.
방치된 택배깡 2탄! 요거 남은 것들 마저 까볼게요. 빠생. 으아, 이 앙고라 어쩔 거야. <laughs> 겨울에 샀었으니까 이런 거 살만하네. 이 스카프 같거든요? 이렇게 큐빅으로 별이랑 토끼가 있어. 꽤나 묵직하고 귀엽긴 하네요. <laughs> 올해 겨울에 하는 걸로. 다음 거. 어? 야, 이건 박살이 났어. 우와, 이거 근데 되게 괜찮다. 속눈썹인데 5mm짜리예요. 그래서 언더에 붙일 수 있는 그런 느낌. 알리에는 또 이렇게 특이한 게 좀 팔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. 그나저나 너무 깨졌다, 이거. 짜잔. 위시 느낌 날개핀. 이거 너무 귀엽다. 퀄리티 상당히 괜찮아요. 그 안에 이렇게 핀이 달려있습니다. 다음 거. 아니 근데 도대체 몇 개를 산 거야? 과거의 나야. 왜 이래 진짜. <laughs> 빠생. 이런 느낌. 쿠로미 머리띠를 샀나봐요. 마멜도 있어. 근데 뭔가 퀄리티가 굉장히 떨어지고 글루건 그런 지직 늘어난 그런 느낌 있죠. 그런 게 되게 많아서 정리가 잘 안 돼 있어. 역시 이게 산리오는 정품을 사줘야 된다. 호피무늬 핀을 샀습니다. 제가 한창 호피에 좀 빠져있었어가지고 그때 샀나봐요. 빠생. 우와, 옷을 샀네? 요런 힙한 언니 느낌의 그런 티셔츠를 하나 샀었는데 그래도 이 그래픽은 괜찮아. 근데 이 원단이 딱 그 알리에서 파는 그 옷 특유의 되게 요상하게 쫀쫀한 그런 느낌의 원단이랄까요? 그래도 뭐 요 정도면 퀄리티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이렇게 해서 방치된 택배깡 끝! 제 방 치워주실 분?